정상적인 나라였다면 도저히 대통령이 될 수 없었던 분이 국회를 이용한 방탄, 또 수많은 변호사들을 이용한 재판을 미뤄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한편 우리 당에 대한 국민들의 비판도 만만하지 않습니다. 이 사법농단, 국정농단을 아무리 저지르고 대장동 항소를 포기하는 정말 상상 밖의 행동을 해도 대통령 지지율이 60% 가까이 갑니다. 우리 당 지지율은 꽈락 수준에서 변동이 없습니다. 왜 그렇겠습니까? 우리가 비판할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고 판단하는 그런 국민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이없는 계엄을 하고 그 계엄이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어준 것입니다. 근데 그런 비상계엄에 대해서 잘못했다는 인식을 아직도 갖고 있지 못하다 하는 그런 평가를 우리가 받고 있는 것입니다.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비판하는 꼴이니 국정마비가 계엄의 원인이다. 이런 얘기 더 이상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런 논리로 계엄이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. 아무리 그래도 계엄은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아니었습니다. 배신자 소리 들어도 됩니다. 지방선거 이겨서 대한민국 살려야 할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우리가 계엄을 사과하고 윤 전 대통령과 절연하는 것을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이 가장 싫어할 것입니다. 우리는 그 길로 가야 합니다. 저는 이것이 저 무례한 이재명에게 통쾌하게 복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재명 정권 6개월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약탈과 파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 국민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소중한 재산과 자유를 약탈당하고 있습니다.
도저히 대통령이 될 수 없었던 분이 국회를 이용한 방탄, 또 수많은 변호사들을 이용한 재판을 미뤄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. 이제 대통령이 되고 보니 오로지 퇴임 후에 감옥 가지 않는 것이 제일 국정 목표가 된 것 같습니다. 이를 위해서 국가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지난 6개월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나 한편 우리 당에 대한 국민들의 비판도 만만하지 않습니다. 이 사법농단, 국정농단을 아무리 저지르고 대장동 항소를 포기하는 정말 상상 밖의 행동을 해도 대통령 지지율이 60% 가까이 갑니다. 우리 당 지지율은 꽈락 수준에서 변동이 없습니다.
왜 그렇겠습니까? 우리 당에 대한 비판, 우리가 비판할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고 판단하는 그런 국민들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. 어이없는 계엄을 하고 상상할 수 없던 일이었죠. 그 계엄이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어준 것입니다. 근데 그런 비상계엄에 대해서 잘못했다는 인식을 아직도 갖고 있지 못하다 하는 그런 평가를 우리가 받고 있는 것입니다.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비판하는 꼴이니 우리가 아무리 이재명 정부를 비판해도 국민들 마음에 다가가지 못합니다. 백약이 무효입니다. 사실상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는 우리가 계엄을 사과하고 윤 대통령과 절연하는 것을 제일 싫어할 것입니다. 왜? 그렇게 해야만 국민들이 우리에게 마음을 주고 이재명 정부가 국정 분탕질을 마음 놓고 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저는 오늘 우리 이재명 정부 6개월 국정평가 비판을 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이 더 비판할 자격을 갖추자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메신저 거부 현상을 벗어나야 우리의 오늘 이 메시지가 국민들에게 다가가고 국민들에게 들릴 것입니다. 그래야 오늘 이 이재명 정부 6개월 비판이라는 메시지도 국민에게 더 다가갈 것입니다. 우리가 2021년에 민주당과 더 가까운 윤석열 당시 후보를 정권 교체란 그 목표 하나를 위해서 또 중도층 국민들에게 더 다가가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배신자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영입했습니다. 그때 그 와신 상담의 자세로 다시 한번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인연, 골수 지지층의 손가락질 다 벗어던지고 계엄의 굴레를 벗어나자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국정마비가 계엄의 원인이다. 이런 얘기 더 이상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런 논리로 계엄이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. 아무리 그래도 계엄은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아니었습니다.
계엄을 벗어던지고 그 의의없는 판단의 부끄러움을 국민에게 사과해야 합니다. 그래야 우리 당이 살고 우리 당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사는 것입니다. 지지율도 오를 것입니다. 우리를 국회의원을 만들어준 그 지지 세력, 또 한편으로는 당대표를 만들어준 그런 분들에 대한 섭섭함은 지방선거 이겨서 보답하면 됩니다. 몇 달간 배신자 소리 들어도 됩니다. 지방선거 이겨서 대한민국 살려야 할 거 아닙니까? 내란 프레임 지긋지긋하지도 않습니까? 우리가 이 계엄조차 벗어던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내란 딱지로 1년을 우려먹고 있습니다. 그렇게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지방선거 지으면 내란 딱지는 5년 내내 갑니다. 우리가 윤석열 후보를 당시에 내로남불 문재인 정권 연장을 막기 위해서 외부에서 스카우트해 온 사람입니다. 우리하고 당시에 큰 연결고리도 없었습니다. 우리 당과 계엄을 사전에 논의한 적도 없습니다. 논의할 생각조차 안 한 사람이었습니다. 우리 당에는 계엄을 사전에 알고 있던 사람도 한 사람도 없습니다. 우리가 계엄을 벗어 던지면 내란 프레임은 더 이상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. 국민들은 우리에게 다시 눈길을 줄 것입니다. 내란 우려먹는 것 1년이면 유효기간이 끝났다고 여러 특검들 지긋지긋하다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날 것입니다. 이렇게 우리가 계엄을 사과하고 윤 전 대통령과 절연하는 것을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이 가장 싫어할 것입니다. 우리는 그 길로 가야 합니다. 돈을 풀어서 고환율 만들고 계엄 탓하지 말라고, 서학개미 탓하지 말라고, 국민연금 동원해서 주가 바칠 생각하지 말라고, 세금으로 부동산 잡을 생각하지 말라. 그렇게 국민들이 들고 일어날 것입니다. 저는 이것이 저 무례한 이재명에게 통쾌하게 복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국정 시스템 마비를 막고 대한민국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